천구백육십팔 년 우리나라 두 번째 국립공원으로 지정된 계룡산 국립공원은 산세가 아늑하면서도 변화무쌍하고 서울, 대전 등 대도시에서도 일일 탐방이 가능해 연중 탐방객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곳입니다. 계룡산은 충청남도 공주시, 계룡시, 논산시와 대전광역시에 걸쳐 있는 산입니다. 천왕봉을 중심으로 열 개에 달하는 봉우리 사이에 약 일곱 개의 계곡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Donghaksa 계곡은 언제나 푸른 숲에 둘러싸여 맑은 물소리, 새소리가 청량합니다. Donghaksa 계곡의 야생화는 Donghaksa 계곡의 신록이라 하여 계룡 팔경에도 포함됩니다. 신라 성도광 이십삼 년에 회의화상이 암자에 스승인 상원조사의 사리탑과 절을 세우고 청량사라 하였으나 고려 태조 때 사찰을 확장한 뒤 절 이름도 동학사로 바뀌었습니다. 현재는 비구니 승가대학이 되었습니다. 신선이 숨어 살던 곳 은선폭포. 동학계곡 상류에 있는 은선폭포는 깎아지른 듯한 벼랑과 녹음이 폭포의 물줄기와 어우러져 절경을 이루고 있습니다. 물줄기가 떨어지면서 운무가 피어나는 경관이 빼어나게 아름다워 은선폭포 운무라 부르며 계룡 팔경의 제칠 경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동학사에서 갑사로 넘어가는 중간 지점, 연천봉 중턱 Sangwonam 근처 해발 육백십오 미터 지점에 탑 이 기가 다정하게 서 있습니다. 이곳은 계룡 팔경의 하나인 온위탑의 명월로 꼽힐 만큼 풍광이 뛰어난 곳이기도 합니다. 충남 지방문화재 제일 호인 남매탑은 청량사가 있던 자리라 하여 청량사지 쌍탑이라고도 불리며 스님과 처녀의 의남매 전설이 얽혀 있습니다. 이렇듯 계룡산 국립공원은 발길이 끊이지 않는 곳입니다.